염증이 끼었어요. 그러니까 제 역할을 잘 못하는 거예요. 세포 때문에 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아픈 사람들이나 힘든 사람들 다 이게 어디가 아파요? 아니, 구체적으로. 그냥 주변의 고통들, 고민들. 머리가 아프다? 뇌세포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죠? 머리가 빠지신다? 머리 두피세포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죠? 유방, 뭐 다 문제 생긴 거예요. 그래서 세포가 매우 매우 중요한데 세포 안에 대부분 차지하는 게 물이에요. 그러면 물이 좋은지 나쁜지 어떻게 알아요? 좋은지 나쁜지. 물은 다 색깔이 똑같아요. 냄새도 없어요. 물론 냄새 나는 물 먹으면 안 되죠. 근데 물이 좋은지 나쁜지 뭐 이런 말은 있을 수 있어요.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는 물. 맞죠? 근데 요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는지 많이 안 들어있는지 어떻게 측정을 하냐 이거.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아주 재밌는 걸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요 기계가 물을 측정하는 기계인데 ORP라는 기계예요. 여러분은 이 ORP라는 것만 아셔도 내 건강 다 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돈까지 벌 수 있어요. ORP가 뭐예요? ORP. ORP. Oxidation. Oxidation은 뭐예요? 얘는 산화라는 겁니다. 산화. 산화라는 것은 썩는다, 부패한다 이런 거예요. 산화된다 말 들어보셨죠?
네.
썩어버리는 거예요. 썩어버리는 거. R은 reduce예요. Reduce. Reduce는 줄인다는 얘기예요. P는 potential이에요. Potential. Potential은 뭐냐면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산화되는 것을 줄이는 능력을 재는 기계가 이거예요. ORP. 그래서 산화되는 것을 줄여야지 우리는 뭐예요? 좋은 물이다 이거죠. 왜냐하면 산화되는 걸 줄이는 것을 우리는 환원이라고 그래요. 환원. 환원. 여러분 환생됐다는 말 아시죠? 환원. 그러니까 세포가 환원돼야 되겠어요? 산화돼야겠어요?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리 몸의 세포가 산화됐으면 좋겠어요? 환원됐으면 좋겠어요?
환원.
환원.
누가 말해도 맞는 얘기죠.
네.
근데 왜 우리 몸의 세포는 산화될까요?
38년
우리 몸의 세포가 산화되는 이유는 뭐예요? 나쁜 거 먹기 때문에 그래요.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산화되는 게 어디로 갈까요? 산화되는 게 우리 몸에서 가장 약한 부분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머리가 아프고 어떤 사람은 손이 아프고 어떤 사람은 아픈 데가 다 다른 거예요. 가장 약한 데로 가니까. 그럼 또 우리 몸은 얼마나 신비한지 아세요? 좋은 게 들어오면 가장 어디로 보내요? 좋은 게 들어오면 가장 또 약한 곳으로 보내요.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로운 거예요. 그래서 이 가장 내 몸에 안 좋아지는 세포에 이 ORP 환원되는 물이 들어가면 그쪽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쪽으로. 여기서 말은 다 못하겠지만 여러분이 유튜브에 가가지고 원자수소수기 하고 유튜브에서 쳐보세요. 유튜브 동영상 보면 아무 생각 없이 있잖아요. 아토피가 나섰다, 암이 나섰다, 방광암이 나섰다, 뇌졸중이 나섰다, 뭐 파킨슨병이 나섰다라고 나와가지고 간증하는 사람이 많이 나와요. 제가 여기서 차마 말을 못하겠어요. 그죠?
네.
근데 자기가 <laughs> 나섰는데, 자기 부인이 나섰는데 나와가지고 여러분이 유튜브에서 원자수소수기 쳐보면 뭐 나섰다, 뭐 나섰다, 뭐 나섰다, 뭐 나섰다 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면 뭐예요? 그 사람이 얘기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의료법 위반이잖아요. 그죠? 요즘은 정말 좋아요. 세상을 잘 핸들링하면. 그러니까 쳐보세요. 뭐가 나섰다, 뭐가 나섰다, 뭐가 다 나와. 근데 원리를 알아야지. 그 원리가 뭐예요? 이 세포 안에 무슨 물이 들어간 거예요? 환원되는 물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환원되는 물이 들어가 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 안 좋은 부분이 나섰다고 해버리는 거예요. 자, 건강한 사람도 어때요? 건강한 사람도 세포가 젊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안 아픈 거예요. 안 아픈 거예요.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물만 잘 먹으면 암도 고쳐졌다고 그러잖아요. 물 좋은데 공기 좋은데 갔더니 암이 없어져 버렸다고. 결국은 뭐냐면 물 좋고 공기 좋은데 가야 되는데 물은 바꿀 수 있어요, 우리가. 근데 공기는 못 바꿔. 공기는 좋은 거 이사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이라도 좋은 거 먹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ORP가 플러스 되는 것을 우리는 산화되는 물이라고 해요. 마이너스 되는 것을 우리는 환원되는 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세계의 명수가 네 군데 있어요. 뭐 프랑스, 독일, 멕시코, 그다음에 어디 있지? 프랑스, 독일, 멕시코, 일본에 있나? 거기 보면 그 물들이 전부 다 ORP가 마이너스다.
그래서 거기 물 먹고 나섰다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 거기까지, 독일까지, 프랑스까지, 멕시코까지 물 먹으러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되는 물을 만들어 먹자 해서 요걸로 딱 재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먹는 물이 산화되는 물이고 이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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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가지고 병으로 딱 바뀌는 순간, 병으로 딱 바뀌는 순간을 두 자로 뭐라고 하게요?
염증?
어?
염증?
병으로 바뀌는 순간 염증?
질병.
어?
질병.
질병?
<laughs> 뭐지?
야, 안 아팠는데 갑자기 아프잖아요.
통증?
통증? 다 나오네.
뭐가
아, 그런 상태를 우리는 역치라고 해요. 역치.
역치?
한순간에 딱 바뀌는 거야. 근데 한순간에 바뀌어요? 아니면 옛날부터 쌓아왔어요?
싸움.
옛날부터 쌓아온 거예요. 쌓아온 거예요. 그래서 역치되는 순간 내가 아파버려요. 그전엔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이 뭐하고 똑같은 물인데 왜 그래? 안 그래요. 갑자기, 갑자기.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저도 지금 어느 물이 좋은 물인지 몰라요. 그럼 재면 돼요. 지금 이제 여기 가온에서 가지고 있는 정수기 물인데 한번 재볼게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7, 이게 마이너스 맞지?
<laughs> 마이너스 맞습니다.
700, 900.
917,
네?
900.
917.
마이너스 924가 나와요.
더 강력해요.
이유가 있어요. 저 강력 필터 옆에 달아놨잖아요.
엄마
마이너스 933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933은 물을 먹으면, 아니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마이너스 933의 물을 먹으면 어디로 가요?
젊어진다.
어?
제일 안전지대.
그렇지. 내 몸에서 가장 안 좋은 쪽으로 땡긴다. 지금 아픈 이유가 뭐예요?
염증.
지금 보세요. 내 몸에서 가장 아픈 곳에 내 몸을 보내려고 그래. 근데 내 몸에서 그 기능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픈 게 계속 아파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이 물을 딱 먹는 순간 이 물이 뇌에서 야, 마이너스 된 물이 들어왔어? 내 몸에서 가장 안 좋은 곳에 보내! 그러면 이 물이 쫙 거기 간다 이거죠. 그러니까 원자수소수기 치면 다 나와요. 그래서 저하고 공부한 다음에 집에 가가지고 원자수소수기를 자꾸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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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수록 여러분도 건강해지고 돈도 벌 수 있다. 돈도 벌 수 있다. 되셨죠?
네.
뭐 여기는 그러니까 이 원자수소수기 유튜브 동영상을 보려면 기본 개념을 알면 훨씬 잘 보입니다. 자, 먹었다. 어디로 간다고요?
안전중.
아니.
가장 안 좋은 쪽으로. 그래서 내가 컨디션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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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되셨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그래서 좋은 물은, 자, 요즘은 다 좋아. 깨끗해. 막 오염된 물, 물론 아프리카에 뭐 힘든 애들 가면 물이 부족하다고 그러잖아요. 물 부족해요? 여러분 수돗물 먹으면 죽습니까? 안 죽잖아요. 수돗물 있고, 수돗물 먹다가 정수기 먹고, 정수기 먹다가 직수 먹죠, 직수. 직수 먹다가 뭐 좋은 뭐 기능수들 다 사 먹어요, 이제는. 그죠? 수돗물 먹다가 정수기 먹다가 직수 비싸잖아요. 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해요. 그 다음에 좋은 물은 막 다 나와. 막 알카리수, 환원수, 뭐 무슨 수, 무슨 수, 무슨 수 다 나오죠? 근데 이거 전부 다 웃기는 얘기. ORP가 마이너스 나오는 물이 이제 제일 좋은 물. ORP 마이너스 나오지 않은 물은 이제 여러분은 뒤로 그냥 펼쳐도 된다. ORP 마이너스 나오는 물 먹자. 그래서 이 기계 하나씩 갖고 다니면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찍어줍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ORP가 마이너스로 나오는 물이 무슨 물이에요? 이 물이 바로 수소수기예요. 수소수기. 수소가 나와서 ORP를 마이너스로 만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소가 무슨 힘이 있냐면 환원력이 있어요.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소가 딱 몸에 들어가가지고 다 끌어당겨요. 뭘 끌어당겨요?
나쁜 물질.
나쁜 것을 다 끌어당겨요.
물론.
되셨습니까? 자, 그런데 유튜브 영상에 보면 수소수도 안 좋다고 얘기하는 의사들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청계분해식 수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진짜 안 좋아요. 왜 진짜 안 좋냐면 수소 있잖아요. 수소. 수소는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기체이기 때문에 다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수소수기는 다 거짓말이에요. 자, 만들어는 저. 그죠? 근데 날아가 버린다. 어떻게 하면 날아가요? 젓가락이나 수저 있으면 하나만 줘보실래요? 얘가 예를 들어서 이게 수소수라고 해. 이게 지금 수소수는 아니에요. 막 이렇게 적잖아요. 다 날아가 버려. 그러니까 뉴스에서 수소수 사기다. 그래서 뉴스 9시 뉴스 나왔어. 맞죠? 자, 수소수는 까서 먹으면 먹은 순간 날아가 버려. 자, 우리 몸에 들어가려면 저기 우리 몸에 어떻게 들어가요? 식도로 해가지고 위로 해서 십이지장으로 해서 대장으로 해서 소장으로 해서 신장으로 해서 나오는 거죠.
네.
근데 나가기 전에 다 날아가 버려.
그러니까 수소수기 다 사기입니다. 너무 비싼 가격에 사지 마십시오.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젖으면 다 날아가 버린다 이거지. 또 이렇게 먹으면 어때요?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우리 몸에 압력이 있죠. 그때 압력 때문에 수소가 날아가 버려요. 맞는 얘기예요? 틀리는 얘기예요?
완전히
맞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웃기지 마라고 해요. 근데 그 웃기지 마라는 것을 우리 가온에서는 안 한다. 그래서 여기 뭐가 붙어 있어요? 앞에.
원자.
무슨 말이냐면 수소는요 H2예요. H2. H2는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이걸 잘라. HH 잘라. 그래서 HH 잘라가지고 원자로 만드는 거예요. 원자로 만들어서 어디 안에 집어넣어 버리냐면 미네랄 안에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요 안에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미네랄은 우리 몸속에 가요, 안 가요?
가요.
가죠? 근데 요 미네랄을 여기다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일반 수소수기는 이 미네랄하고 얘가 붙어 있는데 옆에 붙어 있어. 그러니까 떨어져 버려. 이렇게 하면 떨어져 버려. 되셨어요? 근데 요 놈은 무슨 수소수기라고요?
원자.
세계 최초예요. 한 군데서밖에 개발하지 않아요. 저었어, 이렇게. 그러면 지금 날아가야 되잖아.
네.
이렇게 저으면 날아가 버려, 다른 수소수기는. 그죠? 그럼 ORP가 마이너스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안 나오죠.
안 나와요.
자, 근데 얘는 나올까, 안 나올까?
나와요.
나는 몰라.
나오죠, 당연히.
왜?
그러니까 하시는 거죠.
용존율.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당연히 나오죠.
마이너스 850.
마이너스 8.
나오죠?
예.
안 날아가요.
안 나와요.
이게 기술이잖아.
이게 원자 최초.
됐죠? 안 날아간다.
대단한 거죠.
수속이 있어서 소용없어.
그러니까 얘가,
바꿔야 돼, 이거.
가짜네.
그러니까 수소수 있다고 뭐 이온수기 있다고 뭐 말하는 사람 있잖아요.
바꿔야 되네.
네, 많이 있더라고요.
그냥 다 웃기는 사람들이야.
그러네.
그 막 300, 400, 500 주고 산 사람들이야.
거의 300.
네, 많아요.
나쁜 놈들이야.
야, 대단했구나.
우리 공부.
그죠?
다 갚았구나.
당연히 뉴스에서 나와가지고 두드려 맞아야 돼. 왜 두드려 맞아야 돼요? 사기쳤잖아요.
네.
수소 다 날아가 버리는데. 그러니까 수소가 환원력이 있어서 좋긴 좋아. 수소를 먹었어. 그러면 가장 내 몸에 아픈 부위로 가는 거야. 그래서 아픈 걸 끊고 나오는 거야. 근데 수소가 날아가.
기능을 못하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뉴스에서 나온 거지. 말도 안 되는 소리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됐죠?
네.
그런데 여러분한테 소개한 것은 무슨 수소수기라고?
원자.
원자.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어. 세계에서.
대박이네. 대박 아이템.
되셨죠? 이거 뭐 어렵게 설명할 이유 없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집에 가서 어떻게 하면 돼? 유튜브 보면 돼. 그래서 사람들한테 여러분 얘기하지 마.
유튜브 봐야 돼요.
네가 어디 아프다, 그거 나선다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유튜브 보면 그 사람한테 맞는 거 얘기하는 게 있죠? 그거 봐봐봐. 이 사람도 이랬다. 이 사람도 이랬다. 안 살 수가 없어. 안 살 수가. 그죠?
네.
얼마인데 가격이?
154만 원.
네, 가격이 154만 원 밖에 안 해.
154.
그럼 154만 원으로 있잖아요. 물을 바꿔서 평생 건강하게 사는 거야. 젊은 세포를 만드는 거야. 여러분 몸에 좋은 거 먹는다고 뭐 먹어요?
건강식품.
<laughs> 몸에 좋은 거 먹는 사람 누구예요?
좋은 음식.
돈 많은 사람 다 몸에 좋은 거 먹죠?
네.
오래 살아요? 다 죽어요?
죽어요.
다 빨리 죽죠?
네.
몸에 좋다는 것이 전부 다 산화시키는 거예요.
맞아.
산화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술 드시면 어떻게 돼요? 술 산화, 담배 산화, 고기 산화, 맛있는 거 다 산화.
응.
그죠? 근데 우리 맛있는 거 먹고 살아야 돼, 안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
맛있는 거 먹고 살아야지. 맛있는 거 먹고 그 다음에 뭐 먹으면 돼요?
수소수?
이거 먹으면 돼. 됐죠?
네.
이런 걸 사람들이 모른다. 그죠? 그러니까 남이 안 한 걸 하면 너무 세상이 좋지. 그래서 가격도 착해. 154만 원이야. 154만 원. 안 살 사람이 누가 있냐고. 다 사줘야지. 말만 잘하면 공짜로도 줄 수 있는데. 이 공짜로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그죠? 근데 여러분 공짜로 안 팔아도 돼, 그냥. 이 정도 얘기하면 154만 원 다 낸다고. 카드로 해라, 너 6개월 할부로. 카드로 6개월 무이자 할부 해주면 되잖아요.
네.
카드로 6개월 무이자 할부 해주면 얼마예요? 한 달에? 25만 원?
25.
20 한 7, 8만 원 되나요? 20 한 7? 어. 한 달에. 그럼 하루에 얼마예요?
하루에 10,000원.
하루에 10,000원이죠?
응.
하루에 10,000원, 6개월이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여러분이 현재 안 좋아지는 거 다 좋아져. 왜? 6개월 동안 마이너스 시켜버렸잖아. 내가 안 좋아지는 거, 안 좋아진 상태 좋아졌어. 그럼 다른 사람한테 어때요?
소개해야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죠. 아, 나도 그랬는데. 나도 그랬는데. 나도 그랬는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나고 저기 가면 설치돼 있어요. 설치되어 있는 거 하나 보시면 돼요. 됐죠?